말씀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향한 공격에 대해서 어, 바울이 여러 가지 예를 들면서 어, 이제 그 부분들을 어, 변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변호하고 있는 것이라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 이제 원래 처음에 이제 사도로 파송받았을 때 바나바와 더불어서 선교 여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의 일로 말미암아서 결국 일 차 선교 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예루살렘이 이제 파송 교회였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거기서 예배를 이제 이, 이, 이 파송에 파송 어, 했던 그 목적, 선교의 보고를 다 하고, 그 다음에 제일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가 이제 파송 교회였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다가 파송 이 선교 보고 예배를 드리는 그 가운데서 일어난 문제, 다시 얘기해서 율법 준수의 문제, 할례의 문제로 말미암아서 예루살렘에 와서 공의회를 마쳤습니다. 공의회를 마치고 나서 이제 마가의 일로 말미암아서 바나바와 바울이 이제 헤어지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가운데서는 홀로 가게 됩니다. 홀로 가는 그 가운데 세운 대표적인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에 대한 사도권에 대한 문제에 이 비난의, 비난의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 가운데 뒤에 오게 된 또 다른 전도단이 있는 거예요. 사도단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 가운데도 시사해 주는 바가 있지만 여기 오 절에 보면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들을 데리고 함께 더불어서 선교 여행을 하는 사도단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사도 베드로와 이 맥락을 같이 하는 이제 사도단이 또 선교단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사도 이 베드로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해서 메시지를 전했고 아볼로도 아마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바울의 사도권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던 것이 오늘 본문이 나오게 된 이유입니다. 사실 이 바나바와 바울의 선교단이 기독교, 다시 얘기해서 이제 성령 받은 공동체 가운데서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 전에 유대 공동체도 이런 이 사도단 비슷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회당을 돌고 돌며 메시지를 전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유대 공동체 가운데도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제 뒤 이어서 하는 형태를 그대로 따랐지만 컨텐츠가 달라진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컨텐츠를 가지고 가서 복음을 전하고 회당 가운데서 믿는 자들을 일으키는 일들을 해내가는 그 가운데서 사도 바울의 정통성에 대한 문제가 문제 제기된 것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예수님과 더불어서 삼 년 반 동안 동행했던 사람이 베드로고, 그리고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이제 열두 명의 이제 제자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제자 공동체가 각각각 수장이 되어서, 그래서 이, 이 뭐 사도행전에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열한 명의 제자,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에 추가된 또 한 명의 이제 사도와 더불어서 열두 명이 각각 각각 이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전개해 갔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사도권이 정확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아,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바는 자기가 자유인이라고, 로마 제국이 인정하는 자유인, 그, 그리고 유대 민족이 인정하는 자유인의 범주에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종이 아닙니다. 자기 인생을 자기 나름대로 풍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로마 제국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을 때에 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특권입니다. 자유인 중에 자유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사도 바울은 그 자유인에 대한 이야기, 로마 시민권에 대한 이 이야기를 이 가운데 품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사도, 내가 사도가 아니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사람들이 얘기하기로는 예수님을 생전에 보고 따르던 자들이 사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 아시나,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바울이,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가는 도중에 예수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만나고 인생의 전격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에게는 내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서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명확하게 깨닫게 했지만, 또 하나 아, 그, 그가 눈이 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도록 만들었고, 그에게 가서 기도해 줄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선정하셨잖아요. 아나니아를 선정했을 때 아나니아가 가지 않겠다는 의사를 표현합니다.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이다. 적지 않다는 말은 많다는 것이죠. 많은 해를 끼친 사람입니다. 여기서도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에게서 받았다 하거늘 제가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사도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사도는 보냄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예요. 누구에게 보냈습니까? 오늘 바울을 누구에게 보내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게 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 보내려고 택한 나의 도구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아서 그들에게 전달하도록 하는 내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사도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사도권을 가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 얘기하는 것이죠. 사도가 아니냐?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보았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도됨의 증거가 무엇인가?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너희가 아, 그, 내가 그렇게 사도로, 사도됨으로 말미암아 사역해서 그래서 너희들이 얻어졌다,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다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다른 사람에게는 사도가 아닐지라도, 최소한 다른 사람에게 보냄받은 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너희에게는 내가 보냄받아서 너희에게 메시지를 전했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담은 그릇으로 너희에게 사역해서 너희들이 구원받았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아, 결제도장. 아, 하나님께서 아, 이 사울을 사울되었던 바, 사울이었던 바울을 아, 이 사도로 정하신 것이 맞다라고 사람들이 인정하게 된 첫 번째 계기가 바로 고린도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더해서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그러면서 자기의 사도권에 대한 여러 공격 가운데 부가적인 공격들에 대해서 이제 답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실제적으로 일어난 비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사도 바울에 대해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사도단이 이제 여행을 쭉 하는 그 가운데서 아내를 동반하고 다니게 되는 그런 이 모델, 선교 모델이 있는 거죠. 사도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아내들과 떨어지지 않고 아내와 함께, 함께 전도 여행을, 선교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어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이 사도단의 남자 동료들, 남자 동행자들이 있을 뿐만 아니라 여자 동행자들도 같이 있죠. 여러분, 그렇게 되면 사역이 조금 더 부드러울 수도 있습니다. 아, 그 가는 곳마다 이제 사역할 때에 상담을 하고 문의를 하게 될 때마다 아, 아내와 아내와 함께하는 그 여인들이 예수님이 예수님이 다니실 때도 함께했던 그런 여인들이 있는데 옆에서 도와주잖아요. 먹고 마시고 또 잠잘 부분들을 많이 도와줍니다. 아, 그리고 다른 기독 공동체에서 이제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들과 상담하고 격려하는데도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제 독신으로 다닐 수 있는 은혜를 주셨어요. 그것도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들에게 각각 각각 은혜를 주시되 하나님께서 독특하게 하시는 은혜도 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홀로 다녔습니다. 근데 왜 저 사람 결혼 안 했어? 뭔가 인격적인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공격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이 유대 공동체 가운데서는 삼십 세 이상 된 사람이어야 공, 공생애, 그러니까 공적인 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결혼한 사람을 증인으로 정하는 특별한 일이 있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독신자들은 일할 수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 이미 하셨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자된 자도 있다. 이 얘기가 독신으로 살아간다는, 독신의 은사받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은혜를 받아서 이제 홀로 이제 아내를 두지 않고 다른 남자 동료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동하면서 사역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비난에 대해서 나도 그런 권리가 있지만 하나님의 부름이 그런 걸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우리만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경제적인 문제가 오 절 어, 독신으로 어, 사역하는 부분에 대해, 부분의 앞뒤에 이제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사도 바울도 오 절의 부분으로 인해서 나도 풍성하게 어, 이, 이, 요 사도단 많은 독신으로 다니는 것보다 부부가 다니면 더 많은 동료들이 있겠고 더 많은 경제적인 지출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도 요구하고 요청하고 그걸 받아서 사용할 권리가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 바울에 대해서 오해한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텐트 메이커로 시작했고요. 여기 고린도 교회에서도 텐트 메이커로 사역했습니다. 그런데 텐트 메이커로 사역하는데 그러다가 사도 바울이 저명하게 되고 영향력이 생기게 되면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바울에게 많은 도움과 요청을 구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예루살렘 교회에 갈 때도 연보를 가지고 가서 그들에게 전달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가는 곳마다 복음도 전하지만 또 모금한 것을 전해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생깁니다. 도와줄 필요가 있게 되는 것이죠. 기독교 지도자로서 재정이 없으면 도움을 구하는 사람에게 그 어떠한 도움도 줄 수 없다는 부분이 이제 부각되면, 아, 이게 내가 잘못 사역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아니할 수 없는 시대 가운데 사도 바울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가운데서 이 너희들에게 먹고 마실 권리가 없느냐? 있는데 나는 텐트 메이킹 하면서 이제 사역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바나바와 나, 나, 나는 일하고 있는데, 일하고 있는데 일 안 할 권리도 있는데 일하면서 내 것을 어, 이제 수급하고 있다. 내가 먹고 마실 것은 수급하고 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다가오는 비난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돈을 밝힌다는 거예요. 왜 돈을 밝힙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가 먹고 마시는 부분은 스스로 거의 해결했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내가 모금하는 것 때문에, 그 메시지를 하는 그 가운데 모금 요청을 하는 것 때문에 너희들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원래 나는 너희들에게도 먹고 마실 것을 주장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나도록 만듭니다. 여러분 칠 절에 보시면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군복무 하는데 거기에는 공적인 비용이 투입되는 거지 군대 들어가서 자기 돈 사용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 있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는 농부가 없듯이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심었으니 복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그 너희들의 유익, 유익, 그 유익에서 내가 경제적인 유익을 취하는 것이 무엇이 문제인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양떼도 마찬가지. 양떼를 기르고 양떼로부터 그 젖을 먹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대가를 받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게다가 이 부분을 칠 절의 부분을, 아니 그건 로마의 이제 관습, 이 군대 관습이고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건 농부의 관습이지라고 얘기하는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또 얘기합니다. 내가 사람의 예대로, 사람의 관습대로, 사람의 행동 패턴대로 이것을 말하는 게 아니다. 율법도 이것을 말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 우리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에 있는 구절을 끌어다가 이야기합니다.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하신 것. 그러니까 곡식을 밟아 떨다가 소도 배고프면 그 떠는 곡식을 먹을 수 있는 권한을 주었다. 그런데 이게 소를 위해서 하는 말씀이 아니고 본질적으로 사람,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니까 우리도 우리가 노동한 것, 우리가 일한 것, 우리가 섬긴 것에 대해서 먹을 권리를 갖게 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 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이거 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노동을 왜 하냐? 거기에 소득이 있기 때문에 그 소득에 대한 소망으로 일하는 것이고 나도 마찬가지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너희에게, 우리가 사도단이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복음을, 영적인 것을 너희들에게 가르쳐 너희들에게 유익을 끼쳤으니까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너희로부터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구한다 하기로 그것이 과하다 하겠느냐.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 공동체의 번영을 위해서 연보를 구하는 것이 어찌, 어찌 과하다 하겠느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부유한 도시입니다. 무역의 도시이기 때문에 부유한 도시입니다. 부유한 도시에서 당연히 모금을 해서 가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지역의 그리스도인들을 돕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당시에는 기근이 수시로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어떻게 이제 이 기근이 일어나게 하는 기후의 변화라든가, 아, 뭐 바람이 많이 불고 비가 많이 내리고 또 기근이 들면 그러면 농사가 망치고 농사가 망쳐지면 그러면 생존이 위협을 받는 수도 없는 지역들이 있는 그런 시대 가운데 있었어요. 자연재해에 지금도 어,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때에는 더한 거죠. 더한 그 상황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 공동체 가운데서 부유한 공동체 가운데서 연보를 구하는 일에 대해서 사람들이 비난하는 것을 기본적인, 내가 기본적으로 너희들에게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것조차도 구할 수 있는 사람이고 내가 너희의 영적인 아버지이고 그리고 사도로서 여러 지역을 섬겨야 되는 사람들이다, 사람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내가 설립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설립자 이후에 와서 너희들에게 은혜 끼친 사람들도 너희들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기본 권한을 사용하지 않고 기독 공동체의 번영을 위해서 모금하는 일을 했을 뿐인데 그것에 대해서 돈을 밝히는 자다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변호함과 동시에 자기가 기본적으로 너희들에게 받을 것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복음은 영적인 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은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우신다는 기본적인 우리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고 엘리야처럼 까마귀를 보내어서 지금 이 시대가 까마귀를 보내어서 까마귀로 고기와 빵을 가져다 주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우리 믿는 자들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 기독 공동체에 이제 헌금이 형성되고 그것을 통해서 구제도 하고 선교도 하고 그리고 교역자들이 또 교회가 운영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은 물질은 중립, 가치 중립적인 것입니다. 물질은 가치 중립적인 것입니다. 이건 우리들의 결정을 위해서 세속적으로 쓰일 수도 있고 영적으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아름답게 결정하고 그리고 쓸 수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요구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역자에 대한 이 명확한 이해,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 있는 대로 공격받았습니다. 공격받고 비난을 받고 그리고 자기도 변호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보기에는 어때요? 사도 바울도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도가 그러하건대 여러분, 그 이후에 오고 오는 모든 사역자들은 어떻겠습니까? 연약한 존재입니다. 공격하면 공격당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물질은 또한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여러분, 그것 가운데 우리가 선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선을 지켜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선을 지켜주고 교역자의 교역자됨을 인정해주고 물질도 교역자와 교회를 위해서 쓸 줄 알아야 교역자도 살 수 있는 것이죠. 힘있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이 땅 가운데 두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기셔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께 우리도 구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다시 얘기해서 우리는 구한다는 것은 공급받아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공급을 받아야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구할 것을 구하고 나눌 것을 나누고 섬길 것을 섬기며 우리 교회의 교회됨을 지켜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서로의 사명과 서로의 삶의 목적을 지켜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심지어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공격을 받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사람에게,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 믿는 자들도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 사단에게 정체성에 대한 공격을 받고 참 종인가 하는 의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 시달릴 때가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 그리스도 안에, 복음 안에 굳건하게 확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상처에 바울이 흔들렸다면 고린도 교회가 탄생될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아버지 정체성을 붙들고 흔들리지 않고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 전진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삶의 열매가 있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주어진 복을 아버지 우리 이웃들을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우리에게도 의무와 권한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정체성과 그리고 우리의 물질 섬김을 통해서 굳건하고 든든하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중하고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